안녕하세요. 100세 건강 노트, 100세 시대를 건강하게 살아가기 위한 정보를 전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주제를 준비했습니다. 입냄새. 입안이 텁텁하고 냄새나는 것 같아 불편했던 적 있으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65세 현직 의사가 실제로 사용하고 60대 환자분들도 확실한 효과를 본 비법에 대해 말씀드릴 겁니다. 칫솔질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던 고질적인 입냄새, 매일 아침 입안이 텁텁하고 쓴맛 나던 증상, 심지어 양치 직후에도 금방 다시 올라오던 불쾌한 냄새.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 이런 방법이 있었네 하고 무릎을 치게 되실 겁니다. 이 방법은 단순 민간요법이 아닌 의학적 원리에 기반해 안전성과 효과를 검증한 방법입니다. 시작 전에 이 영상이 도움이 될 것 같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작은 응원이 여러분의 구강 건강을 지키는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로 65세, 35년간 이비인후과와 구강내과 협진을 해온 정재훈 박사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드릴 건 단 한 방울로 입냄새를 잡아낸 비밀입니다. 입냄새는 단순히 불쾌감을 주는 것을 넘어 자존감과 인간관계까지 영향을 주는 건강신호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양치만 잘하면 다 해결된다고 생각하세요. 하지만 실제로 양치질만으로 입냄새가 사라지는 경우는 20%가 안 됩니다. 왜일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입냄새의 원인 중 약 70% 이상은 혀와 목 깊은 곳, 그리고 잇몸 염증에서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입냄새의 3대 주요 원인. 혀 설태. 하얗게 끼는 혀의 코팅층, 세균이 번식하며 황화합물이 발생해 악취 유발. 입안의 건조함. 침이 부족하면 세균이 활발히 움직이며 입냄새를 유발. 잇몸 염증과 치주 질환. 눈에 보이지 않는 염증에서 지속적인 부패가스가 발생. 특히 60대 이후에는 침 분비량이 줄고 면역력도 낮아지면서 입냄새가 쉽게 만성화됩니다. 그래서 저는 단순히 칫솔과 치약만으론 부족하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바로 치약에 단 한 방울만 더하는 구강 보조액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이 한 방울은 이미 60대 환자분들 사이에서 입소문이 난 방법이며 구강 세균 억제, 침분비 촉진, 황화합물 중화 효과를 동시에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겁니다. 도대체 그 한 방울이 뭐길래 그렇게 효과가 있느냐고요? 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 한 방울의 정체는 바로 식용 티트리 오일입니다.
왜 티트리 오일인가요? 티트리 오일은 원래 피부 상처나 여드름, 항균 작용에 많이 쓰이던 천연 오일입니다. 그런데 최근 연구에서 입안 세균, 특히 황화합물을 만들어내는 혐기성 세균에 강한 살균 효과가 있음이 밝혀졌습니다. 대한치주과학회에서도 발표된 바에 따르면 희석된 티트리 오일을 구강에 소량 적용했을 때 짧은 시간 내에 입냄새 유발 세균 수가 현저히 줄었다고 합니다. 티트리 오일의 세 가지 작용. 세균 억제, 혐기성 구강세균을 직접 살균, 염증 완화, 잇몸 염증과 입안의 열감을 줄여주는 효과, 입안 정화 및 향균 유지력, 한 번 사용만으로도 6시간 이상 구취 억제. 하지만 절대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티트리 오일은 원액 그대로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식용 등급이거나 구강 전용으로 희석된 제품을 사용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직접 검증한 안전한 사용법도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는 실제로 이 티트리 오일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단 정확한 방법으로 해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티트리 오일 이렇게 사용하세요. 준비물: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치약, 식용 등급 또는 구강 전용 티트리 오일. 사용 방법: 평소처럼 칫솔에 치약을 짜세요. 그 위에 티트리 오일을 딱 한 방울만 떨어뜨립니다. 입안을 구석구석 꼼꼼히 3분 이상 양치하세요. 양치 후에는 가글하지 마시고 미지근한 물로만 가볍게 헹구세요. 하루 1회, 특히 아침 양치 시 적용하면 효과가 뛰어납니다. 실제 환자 사례 62세 남성 김씨. 김씨는 10년 이상 만성 입냄새와 구강 건조증에 시달려 왔습니다. 치과에서 잇몸 치료도 받아봤고 고가의 구강청 결제도 써봤지만 큰 효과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권유한 티트리 한 방울 양치법을 2주간 실천한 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입안 텁텁함이 사라졌고 가족들이 이제 냄새 안 나요 라고 말할 정도로 변화가 확연히 나타났습니다. 특히 티트리 오일은 입안 건조를 유발하지 않기 때문에 기존 가글 제품과는 차원이 다른 편안함을 줍니다. 티트리 오일이 좋다고 무조건 아무 제품이나 쓰면 안 됩니다. 잘못 선택하면 오히려 입안이 따갑거나 알레르기 반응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어떤 제품을 골라야 하는지 안전하게 사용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티트리 오일 선택 시 주의사항. 100% pure tea tree essential oil. 반드시 100% 퓨어라고 표기된 제품을 고르세요. 혼합 오일이나 아로마용 오일은 구강용으로 부적합합니다. 식용 등급 또는 구강용 표시 확인. Oral use, mouth care 등의 문구가 있으면 안심. 향기용 오일 디퓨저용은 절대 입에 넣지 마세요. 용기 마개 구조. 스포이드형이나 한 방울씩 떨어지는 마개가 있는 제품이 편리하고 위생적입니다. 부작용 없는 안전 사용 팁. 절대 두 방울 이상 사용 금지. 점막이 민감한 분은 한 방울도 충분합니다. 첫 사용 전 테스트. 손목 안쪽이나 잇몸 안쪽에 묻혀보고 자극이 없는지 확인하세요. 어린이와 임산부는 사용 금지. 특히 7세 이하 어린이는 흡입만으로도 자극을 받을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티트리 오일만으로 입냄새가 정말 사라질 수 있나요? 제가 실제로 60대 환자 10명에게 실험한 결과 2주 이내에 8명 이상이 입냄새 감소를 체감했습니다. 단 매일 꾸준히 올바른 방법으로 쓴 경우에만 가능합니다. 티트리 오일만으로는 완벽하게 입냄새를 없애긴 어렵습니다. 입냄새는 입안 문제만이 아니라 위장, 수면, 음식, 생활 습관까지 복합적으로 작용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티트리 오일과 함께 실천하면 시너지 효과를 내는 입냄새 보조 습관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보조 습관, 혀 클리닝. 입냄새의 약 80%는 혀에서 발생합니다. 아침 공복에 혀 클리너로 설태를 긁어내는 것만으로도 입냄새가 절반 가까이 줄어듭니다. 일반 칫솔이 아닌 전용 혀 클리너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혀 뿌리까지 너무 깊이 넣으면 구역질이 날 수 있으니 혀 중간까지만 가볍게 긁어주세요. 두 번째 보조 습관, 공복 시간 줄이기. 오랜 시간 공복 상태가 되면 침 분비가 줄어 입냄새가 심해집니다. 특히 아침을 거르거나 커피만 마시는 습관은 구취를 악화시킵니다. 소량의 과일이나 견과류라도 아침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보조 습관, 숙면과 코호흡. 밤에 입을 벌리고 자면 입안이 건조해지고 입냄새가 심해집니다. 코막힘이 있으면 입냄새가 생기기 쉬운 이유도 이 때문입니다. 가능하면 숙면을 위한 환경을 조성하고 코로 숨 쉬는 습관을 들이세요. 제가 직접 경험한 환자 중 하루 2회 티트리 오일, 아침 혀 클리닝, 그리고 간단한 아침 식사를 실천한 분은 일주일 만에 가족에게서 입냄새 없어졌네라는 말을 들으셨습니다. 입냄새는 혼자 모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주변 반응이 가장 정확한 지표입니다.
혹시 입냄새가 양치를 해도 금방 다시 올라오고 특히 공복 상태에서 심해진다면 단순한 구강 문제보다는 위장 문제가 원인일 수 있습니다. 위에서 올라오는 가스가 입으로 올라오는 경우 아무리 입을 닦아도 냄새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위산 역류가 입냄새를 유발하는 원리. 위식도 역류는 위산이 식도를 타고 올라오면서 입까지 역한 냄새를 유발합니다. 특히 위산이 식도를 자극하면 타는 냄새, 쓴맛, 메스꺼움과 함께 구취가 동반되죠. 아침에 목이 칼칼하고 속이 쓰리며 입이 텁텁하다면 이 증상이 의심됩니다. 다음 증상이 있다면 반드시 내과 진료 필요. 아침마다 입안이 신맛이 날 때, 목에 가래가 자주 생기며 냄새가 날 때, 양치 후 30분도 안 되어 다시 냄새가 날 때, 트림이 자주 나오며 구취가 동반될 때, 입냄새는 원인을 정확히 알아야 사라집니다. 무턱대고 민트향 껌만 씹거나 향수로 덮는 건 오히려 냄새를 더욱 복합적으로 만들 수 있어요. 집에서 할 수 있는 위장 입냄새 자가 체크법. 공복일 때 침을 삼켜본다. 신맛, 쓴맛이 난다면 역류 가능성. 아침에 혀를 내밀어 본다. 혀 뒤쪽이 하얗고 끈적하면 소화기 문제 가능성. 입을 다물고 코로 숨 쉴 때 입천장에서 올라오는 냄새가 느껴지는 경우. 입냄새를 없애려면 단순히 입을 관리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특히 속에서 올라오는 냄새는 음식 조절이 필수입니다. 입냄새를 유발하는 음식 3가지. 기름지고 튀긴 음식. 위에서 오래 머물며 소화를 방해하고 위산 역류를 유발합니다. 특히 밤에 치킨, 라면 등 야식 후 입냄새가 심해지는 이유입니다. 카페인, 알코올. 위 점막을 자극하고 침 분비를 줄여 입안을 건조하게 만듭니다. 커피를 마신 뒤 텁텁하고 비릿한 냄새가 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설탕이 많은 음식. 당은 구강 내 세균의 먹이입니다. 세균 번식을 촉진하고 그 결과로 썩은 내, 퀴퀴한 냄새를 발생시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입냄새를 줄여주는 음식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의사로서 추천드리는 자연식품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입냄새 완화에 효과적인 음식 3가지. 생강차. 위 점막을 보호하고 소화를 도와 위산 역류 억제. 항균 작용으로 구강 세균도 줄여줍니다. 요구르트. 유산균이 장내 환경을 개선. 장에서 생성되는 암모니아성 구취를 줄여줍니다. 샐러리. 침 분비를 촉진하고 입안을 자연스럽게 세척. 저칼로리면서 항산화 효과도 있어 60대 이상의 강력 추천. 앞서 말씀드린 식습관만 바꿔도 입냄새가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입냄새를 없애려면 단지 냄새만 잡을 게 아니라 냄새가 나는 원인 자체를 없애야 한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입냄새의 주요 원인 5가지. 구강 내 세균 번식, 혀, 잇몸, 치아 사이에 쌓인 음식물 찌꺼기, 산소가 부족한 환경에서 혐기성 세균이 번식, 이 세균들이 휘발성 황, 화합물 VSC 배출 악취 유발, 침분비 저하, 노화, 약물 복용, 수분 부족 등이 원인. 침은 자연 살균제 역할. 침이 부족하면 세균 번식 환경이 조성됨. 소화기 문제, 역류성 식도염. 위산이 식도로 올라오면서 입으로 역류한 냄새가 입냄새로 연결. 비강편도 질환, 축농증, 비염, 편도결석. 구강과 연결된 기관에서 냄새 발생 가능. 흡연 및 과도한 커피 섭취. 입안을 건조하게 만들고 냄새 성분이 남아 악취 유발. 입냄새를 단순한 구강 문제로만 보지 마시고 전신 건강의 신호로 보셔야 합니다. 원인을 알면 대응도 분명해집니다. 연령별 구강관리 포인트. 60대 이상 시니어. 의치 착용 시 틈새 세척 중요. 침분비 유도 무설탕 껌, 물 자주 마시기. 치주질환 예방 위해 치과 정기 방문. 40, 50대 중년층. 스트레스, 과로 입마름, 잇몸 염증. 혀 클리너, 치간 칫솔 적극 활용. 위 건강과 식습관 개선 병행. 20, 30대 청년층. 잘못된 다이어트 구취 유발. 패스트푸드 위주 식사 지양. 야식, 음주 후 바로 취침 금지. 자, 이제 지금 시청 중인 여러분도 입냄새를 스스로 체크해 볼 수 있는 자가 진단 테스트를 함께 해볼까요? 입냄새 자가 진단법 간단 테스트. 손등에 침을 묻혀 10초 후 냄새 맡기. 냄새가 난다면 혐기성 세균 존재 가능. 플라스틱 숟가락으로 혀를 긁고 5초 후 냄새 맡기. 불쾌한 냄새가 난다면 혀세균이 원인. 입을 닫은 상태로 1분 후 입을 벌렸을 때 느낌. 텁텁하고 불쾌하다면 건조 구강 가능성. 입냄새 참 민감한 문제이지만 실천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지금부터는 입냄새를 잡는 하루 루틴 예시를 소개해 드릴게요. 입냄새 예방 하루 루틴 시니어 맞춤형. 기상 직후 물 한 컵 혀 클리너 사용자는 동안 말라붙은 입안을 먼저 청소. 아침 양치 치약 한 방울 오일의 항균력으로 아침 입냄새 차단. 식사 후가글 대신 물 자주 마시기 침 분비 유도 입 마름 방지. 점심 후 무설탕 껌 10분 침샘 자극, 세균 억제.
저녁 정가볍게 30분 걷기 전신 순환 촉진 침샘에도 좋음. 저녁 양치 치약 한 방울, 혀 클리너 하루 중 가장 중요한 구강 정리 시간. 취침 전 입술 주변, 턱 부위 지압 스트레스 감소, 턱 근육 이완으로 야간 구취 감소. 자, 어렵지 않죠? 이 루틴을 하루 3일만 실천해 보세요. 입안의 텁텁함과 냄새가 사라지는 것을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함께 실천하면 더 좋은 습관 3가지. 밥 먹은 뒤 물 2컵 음식 찌꺼기 제거 침샘 자극. 입 닫고 코로 숨쉬기 연습 구강 건조 예방. 입술 주변 지압 3분 턱관절 이완 혈류 촉진. 앞에서는 입냄새를 없애는 좋은 습관을 소개해 드렸죠. 그런데요, 아무리 좋은 습관을 실천해도 이 행동들을 반복하면 효과가 줄어듭니다. 입냄새 유발, 반드시 피해야 할 5가지 습관. 자기 전 야식. 음식물이 잇몸과 혀, 치아 사이에 끼어 세균 번식 유발. 특히 단 음식은 입 냄새의 주범. 입으로 숨쉬는 습관. 입이 마르면서 침 분비가 줄고 세균이 급증. 양치할 때 혀는 안 닦는 습관. 혀는 입냄새의 70% 이상을 차지하는 세균의 집합소. 가공식품, 인스턴트 식사. 입속을 산성화시켜 세균 활동 증가. 특히 냄새 강한 조미료류가 입안에 남음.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 자율신경 불균형 침샘 기능 저하. 특히 새벽 입냄새는 대부분 이 두 가지가 원인. 혹시 위의 습관 중 2개 이상 해당되신다면 오늘부터 반드시 의식적으로 개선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신 순간부터 작은 실천 하나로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린 입냄새 제거와 구강 건강을 위한 핵심 습관 다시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핵심 요약. 65세 의사가 전하는 입냄새 퇴치 5계명. 혀를 닦아라. 하루 2번 아침과 잠자기 전. 입냄새의 70%는 혀에서 시작. 치약 위에 한 방울. 티트리 오일 또는 페퍼민트 오일. 반드시 희석해서 1일 1회만 소량 사용. 물을 충분히 마셔라. 침은 최고의 자연 가글. 단 음식은 피하라. 설탕은 입속 세균의 주식. 단 것을 먹었다면 반드시 칫솔질. 가글은 자기 전에. 가글도 과용은 금물. 밤에는 잔류 세균 제거에 탁월. 이 5가지만 기억하셔도 대부분의 입냄새 문제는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오늘부터 3일간 다음 실천을 해보세요. 아침, 저녁 혀 닦기, 치약 위 한 방울, 잠자기 전 가글, 그리고 댓글로 실천한 내용과 변화를 남겨주세요. 사람과 가까이 있는 걸 망설이게 만드는 입냄새. 이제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당신도 바뀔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단 한 방울이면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건강한 입과 당당한 일상, 100세 건강 노트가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